배용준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 특혜는 받았네. 배용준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 특혜는 받았네. 배용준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 해명, 네티즌 화만 키웠나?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을 보면서 기회는 공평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란 대통령의 말이 문득 생각난다. 박수진, 배용준 부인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에 네티즌들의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 한 네티즌은 태어날 때부터 특혜라니 그러지 마라, 이 세상에 다른 부모도 자기 자식이 소중한 건 다 마찬가지다라며 첫 출산 심경은 이해하지만 사회적 룰을 지키지 않은 박수진 씨에 대해 따끔한 일침을 가하기도 했다. 배우 박수진이 인큐베이터 논란에 대한 심경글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가운데 그녀를 향한 따가운 시선이 수없이 쏟아지고 있다. 배우 박수진은 최근 온라인에서 유명세를 이용해 연예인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아온 바 있다. 네티즌의 비난이 이어지자 박수진은 금일 자신의 SNS를 통해 자필로 낸 사과문을 게재했다. 박수진은 향간에 떠돌고 있는 새치기는 사실 아니며 음식물 반입 문제 또한 사실과 다르다며 입장을 전하고 말았다. 또한 횟수가 정해져 있는 중환자실 면회 또한 수시로 했다는 누리꾼의 제보에 대해 박수진은 첫 출산이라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다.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다. 하지만 박수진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누리꾼들은 어쨌든 특혜를 받은 건 사실이라며 비난의 목소리를 더 높이고 있다. 다른 산모들도 인큐베이터에 아이가 들어가면 90일 뒤에나 볼 수 있다. 제 자식이 귀하면 남의 자식이 귀한 줄도 알아야 할 것이다. 어쨌든 더 이상 이런 특혜로 인해 특혜받지 못하는 대다수 사람들이 억울함을 느끼지는 말아야 할 것이다. 배용준 박수진 인큐베이터 논란 관련 박수진 편지 전문 공개. 배용준 부인 박수진 인큐베이터 새치기 논란에 공식 입장 표명. 안녕하세요, 박수진입니다.
최근 인터넷상에서 제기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 사과를 드리고 사실과 다르게 왜곡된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먼저 매니저분의 동행 및 음식물 반입에 관한 문제는 반입이 가능한 구역까지만 하였고 중환자실 내부로 매니저분이 동행하거나 음식물은 반입한 사실은 없습니다. 밤낮으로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께 감사함을 표시하고 싶어서 한 행동이었지만 이 또한 저의 짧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중환자실 면회에 저희 부모님이 함께 동행한 것은 사실입니다. 저에게는 첫 출산이었고 세상에 조금 일찍 나오게 되다 보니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습니다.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른둥이라는 같은 아픔을 가진 엄마로서 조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지 못한 점 진심으로 반성하고 사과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상에 돌고 있는 인큐베이터 입원 순서와 관련된 루머는 전혀 사실이 아님을 밝힙니다. 앞으로는 두 아이의 엄마로서 매사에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세상에 조금 일찍 태어난 아이의 곁을 지키고 있는 모든 부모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박수진 올림? 유명인으로서 대다수의 국민보다 더 깨끗하길 바라지는 않는다. 하지만 최소한 대다수의 국민들이 지키는 사회적 규범과 질서는 지켜주었으면 한다. 기회는 공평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는 대통령 혼자 만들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다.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유명인들부터 공평하고 공정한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편법과 탈법, 특혜를 누리지 말아야 할 것이다.